두 여인이 살고 있는데 공교롭게도 이웃에 이렇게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또 공교롭게도 같은 날 두 여인이 아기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한 아이가 갑자기 죽었습니다. 그랬더니 한 여인이 몰래 이웃에 있는 옆에 있는 아이를 훔쳐갔습니다. 이게 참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어느 날 진짜 엄마가 봤더니 내 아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아이, 그 갓난아이 하나를 두고 내가 엄마라고, 내가 진짜 엄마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할 수 없이 왕을 찾아갔습니다. 당시에는 왕이 왕 역할도 하고 저지 재판 역할도 했기 때문에 누가 진짜 엄마인지를 가려달라고 왕을 찾아갔습니다. 왕이 두 여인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곰곰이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무엘상 3장 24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이야기를 다 들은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왕이 칼을 가져오라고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아이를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어머니가 그 아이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니라 하매. 어렵지 않죠? 우리 위대하신 어머니들 여기 다 계신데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가짜 엄마는 그냥 될 대로 되라 하지만 진짜 엄마는 내가 안 키워도 되니까 그냥 저 여자 주라고. 참 지혜로운 판결이죠. 이 지혜로운 판결을 한 왕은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솔로몬 왕입니다. 지혜 하면 솔로몬, 솔로몬 하면 지혜입니다. 위대한 왕 아버지 다윗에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솔로몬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누구에게나 물어봐도 가장 위대한 왕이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단연 다윗입니다. 하나님은 다윗 왕 이후에 된 왕들이 다윗처럼 했으면 위대한 왕이라고 했고, 다윗처럼 하지 않았으면 실패한 왕이라고 할 정도로 왕의 기준, 그 왕이 바로 다윗 왕입니다. 이 다윗 왕이요, 그렇게 위대한 왕이었고, 그를 이어서 이제 솔로몬이 드디어 왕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그 위대한 아버지 왕을 이어서 내가 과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어떻게 다스릴까? 아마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늘 고민과 번뇌 속에 살았을 것입니다. 이 시점에 솔로몬이 참 잘한 것은 하나님께 매달렸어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예배당에 나와서 자그마치 얼마나 이 솔로몬이 마음이 그랬던지 천 가지 천 가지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게 바로 그 유명한 일천번제입니다. 이 1000가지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는데 어떻게 이 왕의 역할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를 좀 도와주세요. 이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제가 이 오늘 본문 말씀을 준비하면서 얼마나 솔로몬이 부러웠어요. 나도 구해야겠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하나님 뭐라 그러시냐면은, 그래, 내가 무엇을 너에게 줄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만약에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그래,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뭐라고 대답을 하겠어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솔로몬이 이렇게 구합니다. 성경에 두 곳이 나오는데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한 게 구약의 역대기인데, 역대기에서는 솔로몬이 하나님, 지혜와 지식을 나에게 주사 제가 백성들에게 재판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말씀했고, 오늘 본문에 있는 열왕기상 3장 9절에서 10절에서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듣는 마음을 주세요. 듣는 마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너무 흡족해 하셨습니다. 아니, 무슨 부를 구하는 것도 아니고 명예를 구하는 것도 아니고 저 좀 오래 살게 해주세요, 장수를 구하는 것도 아니고, 아이 참 기특하게 어떻게 듣는 마음을 갖게 해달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죠? 예찬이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그랬더니 예찬이가 머니 그런 거보다는 엄마의 말씀을, 아빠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렇게 얘기하면 진짜 이거는 어디 가서 자랑할 만 하죠. 우리 지우가 저 좀 예쁘게 해주세요, 그러기보다는 예뻤으니까 아빠의 말씀을 잘 듣게 해주세요. 이렇게 구하면 날아갈 것 같아요. 그죠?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달라. 듣는 마음. 그랬더니 하나님이 너무 기분 좋으셔가지고 솔로몬이 구하지도 않은 부를 엄청나게 주셨어요. 솔로몬이 구하지도 않는 명예를 아주 보너스로 다 이렇게 주셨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야, 듣는 마음을 달라 그랬구나. 솔로몬이 구한 것은 바로 듣는 마음, 경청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 경청입니다. 제 말씀을 잘 경청해 주세요. <laughs> 저를 좀 보고. 예, 듣는 마음. 듣다는 히브리 말로 샤마입니다. 듣다, 경청하다, 청종하다, 순종하다.
하나님 말씀 중에 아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말씀이 신명기 6장 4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반드시 중요하게 말씀하실 때 항상 첫 마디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스라엘아, 어떻게 해라? 들으라. 들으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첫걸음은 듣는 것입니다. 듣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어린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성품이 좋고 따뜻하고 깨끗하고 정직하고 차분하고 이런 엄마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자라야 합니다. 그런 아이들은 다르겠죠. 아빠의 목소리도 들으면서 자라나는 것입니다. 이래야 한다. 이럴 땐 이래야 한다. 예, 들어야 합니다. 신앙생활 처음 시작할 때 아무것도 모릅니다. 교회 와서 먼저 들어야 합니다. 듣지 않으면 늘 제자리입니다. 듣지 않으면 성장하지 않습니다. 내 몸은 성장하지만 내 머리는 성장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그 나이에 맞게 성숙하지도 못합니다. 듣지를 못했기 때문에. 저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이다, 성품이 참 좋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경청을 잘합니다. 먼저 자신의 말을 하기보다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먼저 잘 듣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는 야고보서 1장 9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어떻게 하라고요? 말하기는 더디하고, 듣기는 속히하라. 이게 말은 천천히 하고 듣는 것은 빨리 잘 들어야 한다. 여러분이 말은요, 이 경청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수직적입니다. 잘 듣는 거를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를 잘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듣는 것을 잘 듣는 것. 지금 이 시간 같은 거죠. 하나님이 이 목사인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달하게 하죠. 이제 이거를 잘 들어라. 잘 들어라. 이게 수평적인 경청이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앉아 계신 여러분들 앞뒤 좌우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잘 듣는 것입니다. 저분이 뭐라고 얘기하나? 저분의 마음이 어떤가? 잘 듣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신앙이 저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성숙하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일단 잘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정에서나 어디에서나 사랑받는 사람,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 그 분위기를 잘 만들어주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잘 듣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무엇을 듣느냐도 무척 중요하죠. 요즘에는 뭐 손가락 하나만 잘 움직이면은 하루 24시간 내내 너무나도 다양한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누가 뭐라 그러지 않아도 나 혼자 이 조그만 거 하나만 갖고 있어도 24시간 내내 다양한 거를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듣는 것도 이렇게 잘 분별해 가면서 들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잘 듣는 사람이 된다라면 많은 사람들, 특히 외롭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자주 찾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런저런 마음에 담아있는 것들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렇게 잘 들어주면 그분은 여러분과 헤어질 때 행복해 하면서 헤어질 것입니다. 며칠 전에, 엊그저께인가요? 한국에서 연락이 왔어요. 어릴 때 같이 자랐던 친척, 너무나도 친한 친척인데 저희 어머니 바로 여동생이니까 지금 한 달 가까이 병원에서 합병증이 있어서 누워있고 코로나까지 겹쳐서 호흡도 제대로 안 되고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라는 이유로 그 다 뭐 얘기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호흡기를 끼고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하고 싶은 말이 많아요.
제가 반은 알아듣고 반은 못 알아들었는데 한 30분 정도 그냥 전화기 듣고 계속 그래요, 그래요 들어만 주었습니다. 참 이상하죠? 들어만 주었는데 전화 끊을 때 너무 좋은 시간 가졌다고, 고맙다고 이렇게. 제가 하여튼 하루 이틀 굉장히 우울했습니다. 통화를 하고 나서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 저는 한국에서 사회복지를 전공했습니다. 제 고향의 옆에 보면 양로원들이 있었습니다. 자식들한테 버림받고 그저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분들을 참 그 귀하신 목사님이 한 분, 두 분 모셔다가 제법 큰 양로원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laughs> 그곳에 가면 죄송합니다만 이 어르신들의 특유의 그게 있습니다. 예. 정말 비유가 약하신 분들은 아예 가질 못해요. 그럼 이제 그분들을 이렇게 처음에 가면 인사드리고 목욕을 시켜드리죠. 여러분들 어르신들 목욕 시켜보면 아십니다. 정말 무겁습니다. 그리고 정말 힘듭니다. 마스크를 써야 하고 한 분 하는데 거의 1시간, 2시간 걸립니다. 근데 중요한 건 저는 땀 흘리면서 막 열심히 닦는데 어르신들의 입은 어떡할까요? 계속 말씀하십니다. 거의 일제시대 때부터 해서 6.25, 일사후퇴, 보릿고개, 당신의 아들, 딸 이야기. 쉴 새 없이 말씀하세요. 반은 알아듣고 반은 못 알아듣고. 그러면 네, 네 하면서 들어줍니다. 그러면 정말 열의 아홉은요, 저랑 헤어질 때 꼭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고맙다고 합니다. 이게 뭐가 고마워요? 제가 짓궂게 질문을 하면 몸 씻어준 거 아닙니다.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어서 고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평상시에 대화할 사람이 없어 이러더라고요. 이제 얼마 죽지 않은 그 사형수들의 인터뷰를 담긴 다큐멘터리를 봤는데요.
얼마나 그 피해 보신 분들은 정말 괴롭죠. 근데 그 분들은 이제 예수님 믿고 그 선하게 살아가시는 그분들이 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목사님이나 수녀님이나 이런 분들이 이렇게 내방을 해서 가끔 만납니다. 그러면 이 상담자들은요, 절대 말 안 합니다. 그냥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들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사형수들이요, 이 TV를 보면 어떻게 저런 얼굴로 사람을 죽였을까? 물론 그가 자라온 환경, 부모 만난 거 이런 걸 계산해 보면 이해는 또 가요. 근데 그거를 그렇게 막 회개하는 이야기를 하고 자기의 행복했던 시간들을 이야기하고 이런 것들을 내담자, 상담자들이 다 듣습니다. 그리고 꼭 헤어질 때 그 사형수들이 하는 말이 똑같습니다. 고맙다고. 더 슬픈 얘기는 자신의 그 이런 이야기를 들어줬던 사람이 당신이 처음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경청, 듣는 것. 우리들의 이야기 뭐 들으면 괴롭기도 하고 또 들을 때 고통스럽기도 하고 들을 때 아이, 뭘 이런 얘기를 나한테까지 하나, 나도 지금 복잡하고 머리 아픈데 이런 이야기도 나한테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누군가를 원망하는 이야기, 정말 들으면 나까지도 막 이렇게 괴로운 이야기를 그렇게 막 쏟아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들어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이 나의 이야기를 그렇게 들어주셨고 우리 하나님이 내가 구하는 것들을 정말 철없이 구하는 것들도 우리 하나님은 혼내시지 않고 다 들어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상대가 누구든 상대가 어떤 이야기를 하든 상대가 무엇을 이야기하든 우리는 일단 마음을 열고 들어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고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고 성품이 좋은 사람의 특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이야기를 예수님이 들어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세 사람의 친구가 있었습니다. 친구 한 명은 누구에게나 소개시켜주고 누구에게나 자랑하고 싶고 누구에게나 내세우고 싶은 아주 멋진 친구 한 명이 있고요. 또 다른 친구는 만나면 반갑고 서로 친절하게 대하지만 첫 번째 친구보다는 좀 덜한 친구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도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는 친구라고 하지만은 그다지 그렇게 가까이 지내는 친구는 아닙니다. 어느 날 이 사람이 왕이 들어오라고 합니다. 이제 겁이 났어요. 나름 착하게 살았지만 이 왕이 오라고 하니까 내가 가야 되는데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가장 절친했던 친구에게 나랑 좀 왕이 가자는데 같이 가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첫 번째 친구, 내가 그렇게 믿고 인정하고 자랑하고 의지했던 그 친구가 나를 외면하는 거예요. 나도 겁난다고, 난 싫다고, 나 여기 있겠다고, 당신 혼자 가라고. 그래서 너무 서운해하면서 두 번째 친구에게 갔습니다. 그랬더니 두 번째 친구도 나 당신하고 거기까지 가지는 싫다고, 내가 궁궐 앞까지는 가겠지만, 같이 가주겠지만 왕을 만나는 자리에 난 가기 싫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 친구, 너무 무서워서 두렵고 해서 평상시에 별로 친하지 않았던 그 친구에게 이야기했더니 그 친구가 내가 같이 가주겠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당신이 누구인지 알기 때문에 내가 당신하고 같이 가주겠다고 흔쾌히 이야기를 합니다. 탈무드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이 첫 번째 친구는 바로 재산입니다. 이 땅에 살아갈 때는 누구에게나 자랑하고 나를 자랑하게 만들고 나를 편안하게 만든 그 재산, 그런데 내가 죽으러 간다고 하니 그 재산은 따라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자, 두 번째 친구는 친척입니다. 그다지 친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어렵고 힘들 때 나를 도와줬지만 결정적일 때는 나에게 등을 돌리는 거죠. 그냥 혼자 가라고 하죠. 그리고 나와 같이 가져왔던 그 친구는 바로 착한 일입니다. 착한 일. 내가 이 땅에 살면서 했던 착한 일들은 내가 죽으러 갈 때 같이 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착한 일이라고 하는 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시대에 정말 착한 일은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역시 누군가가 나에게 말할 때 잘 들어주는 것, 잘 상대해 주는 것.
그것은 우리가 살아서도 이 다음에 죽어서도 우리 이름을 나타낼 수식어가 될 것이고 우리의 이름을 영원히 빛나게 해주는 것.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들을 귀가 있어야 하고, 여러분 조금만 인생을 오래 살면 절대 귀로만 듣지 않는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눈으로도 듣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마음으로도 듣게 하십니다. 그걸 깨달아야 돼요. 어떤 사건, 어떤 상황이 벌어질 때에 아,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구나 깨달을 수 있는지. 또 한 가지, 여러분 주변 사람들 조금만 돌아보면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과 대화하고 싶어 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삶을 하소연하고 싶어 할 수도 있어요. 그거 들을 때 넌 왜 이렇게 나약해 빠졌어 라고 말 한마디 하지 마시고, 너 어디 그렇게 해서 세상 살겠어 이렇게 똑똑한 말씀하지 마시고 그냥 들어주세요. 그냥 들어주고 그냥 들어주다 보면 어느 순간 그분은 스스로 깨닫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을 아주 좋은 친구로 생각을 할 것이고 여러분들은 좋은 일을 하고 있는 분이다. 그래서 그 일들이 여러분들의 이름을 영원히 빛나게 해줄 것이고 여러분들의 이름이 빛나면 결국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앞으로 타코마 우리 교회를 섬기는 여러분들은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주변 사람들의 말씀을 잘 들어주는 그러한 경청의 훌륭한 인격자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